안녕하세요. 구미임대사업닷컴의 송여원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성주군 소재지에 아직 저평가되어 가격 좋은 매매가 3억 4천5백만원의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대구와 구미 가까워 위치 최상급의 매물로 2022년 준공 완료한 첫 입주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매물을 제외하고 5채의 전원주택이 들어설 예정이며 모든 주택이 완공되면 이쁜 전원주택 단지가 되어 주택의 가치는 더 높아질 것으로 간주되는 가격 좋은 매물입니다. 각 전원주택 사이의 도로는 성주군의 소유지로 될 예정이라 차후 도로 지분에 대한 분쟁 걱정 없는 완벽한 매물입니다. 대지는 618제곱미터로 약 186평이며 건축 면적은 141.53제곱미터로 약 42평입니다. 전원주택의 장점이자 단점은 잔디 관리인데 본 매물은 시멘트 포장 위에 녹색의 에폭시를 덮어 시각적으로 편안함을 주고 작은 텃밭을 가꿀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해 두었습니다. 방 내부 사진을 보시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2층의 복층 구조로 구성되어 있는 본 매물은 1층은 테라스 및 주방과 욕실 방개로 형성되어 있으며 2층은 테라스와 화장실 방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붕은 고풍스러운 스페니시 기와장으로 테라스는 나무 특성상 미생물 때문에 부패하거나 잘 썩기 때문에 방부 처리를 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방부목 데크를 사용하였습니다. 건물 외벽은 내구성 및 단열성 좋은 스타코로 마무리하였으며 건물 내부는 열 전도율 좋고 물기나 습기에 강한 최신 가장 인기 좋은 강마루로 바닥을 마감하였으며 샤시는 KCC 제품을 사용했으며 천정은 피톤치드가 가장 많기로 유명한 히노키 원목으로 인테리어 하였습니다. 추가 문의 사항은 전화 문의 부탁드리며 아직 저평가되어 가격 좋은 매물 좋은 인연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